자, 5차시 축 도면 그리기 설명합니다. 설명하는데 어떤 학생이 소리가 좋지 않다고 영상만 보고 이렇게 하다가 질문하고 이런 친구들이 있더라고요. 애써서 녹음하고 있으니까 소리가 좀 좋지 않아도 설명을 들어가면서 작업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축 그리기는 많이 해봤죠. 이거 축 먼저 그리고 그림과 같이 도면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테이블도 한번 구성해 보도록 하고요. 축 한번 먼저 만들도록 할게요. 부품, 새 부품 선택하시고요. 물론 새로 만들기로 해서 ISO metric 선택해서 들어가셔도 되겠고요. 자, 이렇게 해서 선택했습니다. 조금 시간이 걸리네요. 로드 중입니다. 로딩이 되었어요. 자, 요거를 그리기 위해서 도면을 봅시다. 우리 지난번에 그렸던 방법대로 이거 그냥 동그라미 그려서 돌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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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2D 스케치 시작. XY 평면에다가 요 부분 여 어딘가가 원점이 되겠죠. 그렇게 원점 이렇게 해갖고 그려볼게요. 23짜리 만들고요. 얘가 전체가 36이니까 얘는 3D 돌출을 양쪽으로 23 이렇게 해보겠습니다. 조금 속도가 처지네요. 23mm 확인. 자, 그러면 이쪽에다가 이제는 이게 몇 밀리미터인가요? 치수 20짜리를 여기다가 새 스케치. 아, 뭐야 이거 이게 느린지 모르겠네요. 새 스케치 1 20짜리. 네, 20짜리 돌출. 돌출 높이는 25mm 됐고요. 확인. 자, 그 다음 여기는 14mm 짜리 새 스케치 1 14mm 돌출. 자, 14mm 짜리가 요 길이가 얼마인가요? 36, 127 이렇게 되겠네요. 36, 127 확인. 자, 마지막으로 10mm 짜리, 물론 이제 나중에 나사가 있긴 하겠지만 일단 원통 10mm 짜리를 그리면 되겠죠. 10mm 짜리 높이 14가 아니라 17이에요. 여기서 17을 하셔야 돼요. 17mm 확인. 자, 반대쪽도 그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쪽. 자, 여기는 치수가 이쪽에 나와 있죠. Shift 가운데 클릭하고 돌렸고요. 새 스케치. 여기는 얼마인가요? 20짜리 원통, 20짜리 원통 그리겠습니다. 20 돌출 프로파일 뭘까요? 그쪽 면을, 처음에 그렸던, 아무튼 간에 32 빼기 17 이렇게 되겠네요. 32 빼기 17 아닌가요? 25네요. 죄송합니다. 여기 25 확인. 자, 여기다가 새 스케치. 여기가 32 빼기 17이네요. 파이는 얼마짜리입니까? 14mm짜리 14mm짜리 돌출 하고요. 여기는 계산해 볼까요? 32 빼기 17은 15죠? 확인. 그 다음에 이게 17mm짜리 마지막 돌출. 파이는 10mm. 자, 볼만한 원통은 되었습니다. 이 상태에서요. 어디 한번 볼까요? 우측면도 이렇게 됐죠? 얘랑 이렇게 비슷해졌죠? 자, 여기서 지금 필요한 부분은 여기 뭡니까? 끝에서부터 여기까지 14mm짜리 나사가 필요하죠? 그래서 거기는 이제 thread를 하면 될 거예요. Thread를 한번 해봅시다. 여기다가 곡면은 요걸 선택하고요. Thread 유형은 ANSI가 아니라 ISO 이렇게 되고요. 이거는 10mm 짜리고 이거는 나사가 몇 밀리미터 나사인지 안 나와 있네요. 기본이 1.5하고 1 뭐 이렇게 돼 있는데, 아니, 1mm가 기본 아닌가요? 저는 1mm로 선택하겠습니다. 이건 다른 게 없기 때문에 이렇게 선택을 그냥 임의로 하셔도 되겠어요. 여러분들이 설계자니까 알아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하고요. 자, 이 길이는 얼마입니까? 14mm짜리 동작 깊이는 14mm짜리 오른 나사가 일반적이죠. 자, 이렇게 해서 확인. 자, 그러면 이렇게 확인이 되었죠. 자, 반대쪽도 있겠죠. 이쪽도 14mm짜리 M10 나사 있죠. 여기는 thread 선택하겠습니다. Thread 선택하고요. 곡면 하나 선택하고요. IS metric, 요거는 1mm짜리를 선택하기로 했었죠. 자, 그리고 길이는 14mm 확인. 지금 여기가 잘못된 것 같아요. 여기가 14mm 나왔는데 이게 17mm 해야 되는데 돌출 7번 얘잖아요. 얘는 피처 편집 14로 되어 있네요. 17인데. 자, 이제 맞게 됐죠? 되었습니다. 이 상태에서 keyhole만 그리면 되겠네요. 여기가 14, 여기가 14, 그러니까 같은 평면이 되겠네요. 자, 원점에서 요거 잘 모르더라고요. 여기를 트리라고 합니다. 트리. 자, 우리 여기서 평면도 이거 아니고요. 우리가 정면도가 어디 있는지 한번 봅시다. 정면도. 이렇게 보고 여기서 우측면도 기준으로 해서 그림을 봐야 반듯하게 쓰겠죠. 자, 이건 평면은 XZ 평면을 기준으로 해서요. XZ 평면에서 간격 띄우기 14mm의 절반 7mm 간격 띄우겠습니다. 평면에서 간격 띄우기, 평면에서 간격 띄우기, 평면 XZ 평면 7mm. 자, 그러면 요 면에다가 스케치를 두 개를 한꺼번에 해도 되겠죠. 마우스 오른쪽 새 스케치. 자, 저번에 이거 어떻게 가르쳐 드렸죠? 몇 가지 방법이 있는데, 오늘은 또 특이하게 중심사각형을 한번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중심사각형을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다가 지금 이게 선택이 되네요. 여기다가 가로가 이제 폭이 5mm라고 되어 있네요. 키홈이 5mm 폭이니까. 그리고 전체가 10mm. 전체가 10mm 이렇게 만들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라운드는요, 5의 절반이니까 2.5짜리 라운드를 목각기 2.5짜리 라운드를 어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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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쉽게 키홈을 만들겠습니다. 자, 치수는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3mm라고 하니까요. 치수를 요거, 그렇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3mm로 띄우면 잘 맞겠죠. 그죠? 그리고 얘가 동일선상에 있고, 얘가 일치가 어디 하나에 돼야 될 텐데, 일치가 지금, 왜냐면 이건 지금 우리가 형상 투영을 한 것도 아니고 아무것도 없잖아요. 여기 관여될 게 없잖아요. 그래서 보조선을 하나 그려 놓는 게 좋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보조선을 하나 그려 놓겠습니다. 그리고 요 보조선은 어떻게 해야 될까? 형상 투영을 하나 할까? 요 보조선은 자, 이렇게 하지 말고요. F7을 누르면 스케치 중이잖아요. F7을 누르면 단면이 뜨죠. 그리고 원점과의 관계가 주어져야 되니까 이 보조선 있잖아요. 예. 이 보조선을 원점, 이게 무슨 축입니까? 잠깐만요.
자, 보조선을요, 긋기를 여기 원점부터 그어버리겠습니다. 원점과의 관계가 구속이 돼야 구속이 되잖아요. 그리고 전부 일치하게끔 해놨으니까 이제 까만 선으로 변했죠. 아, 14mm가 맞나요? 이게 접선이 딱 떠야 되는데. 자, 그리고 얘는 지금 구성선으로 바꿔주면 깔끔하게 바뀌죠. 그렇죠? 자, 그럼 이쪽도 한번 봅시다. 여기에다가 똑같이, 얘를 이쪽까지 그렸어야 되는데, 그죠? 얘를 구성선으로 바꿔놓고 이렇게 시작했어야 되는데, 그죠? 자, 폭은 5mm, 그리고 길이는 14mm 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못깎기 3mm, 2.5mm, 여기 다시 할게요. 못깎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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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선택하고요. 그 다음에 치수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3mm 이렇게 나오네요. 요 점부터 요 노란 선까지 3mm 라고 하면 이렇게 나오죠. 그렇죠. 깔끔하게 떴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깊이를 파겠습니다. 어느 정도 깊이를 팔까요? 키움의 두께 여기 나와 있네요. 키움의 두께 여기 나와 있네요. 3mm 돌출. 마이너스를 누르면 프로파일을 선택하고요. 프로파일을 이렇게 선택하고 마이너스를 누르면 깎고 들어가겠죠. 깊이가 3mm라고 했죠. 3mm. 그쵸. 그러면 확인. 완성된 것 같아요. 작업평면 지우고요. 완성되었나요? 아, 아니죠. 라운드 못깎기 뭐 이런 거 다 빠졌죠. 한쪽부터 못깎기 차근차근 들어가겠습니다. 혹시 못깎기 도시되고 지시 없는 모따기는 45, 1 곱하기 45라고 했죠. 그러니까 여기는 이 부분은 지금 모따기가 들어간 겁니다. 모따기. 모따기는 모서리를 해서 1mm. 모서리를 해서 1mm 이렇게 따기가 들어가 있고요. 적용할게요. 그래야 계속 들어가니까요. 자, 그 다음에 이 부분은 지시가 되어 있고 도시가 없으니까 1mm. 여기도 1mm 적용하고 들어가 있고요. 자, 좀 이동할게요. 자, 이 부분은 상세도가 그려져 있죠. 이건 나중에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는 지금 모따기를 안 했죠. 넘어가겠습니다.
자, 여기도 지금 상세도가 그려져 있죠. 넘어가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하고 여기는 상세도가 없죠. 그래서 여기하고 여기는 1mm를 적용하겠습니다. 적용. 이제 더 할 게 없으니까 확인하고 나오고요. 그 다음에 상세도가 그려져 있는 이 부분은 지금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A하고 B가 전부 이렇게 되어 있네요. 30도로 따내고요. 2mm 30도로 따내고요. 그 다음에 라운드 2, 0.5 이렇게 되어 있으니까 모따기를 먼저 하겠습니다. 그런데 기울어진 모따기를 하겠죠. 면을 먼저 찍겠습니다. 이쪽 면 찍고요. 각도는 30도. 30도. 모서리 찍겠습니다. 목소리. 그러면 한 모양을 봅시다. 30도를 적용한 건가요? 적용. 예, 30도가 적용됐네요. 반대쪽도 한번 똑같이 해볼게요. 이쪽도 지금 좌우 대칭해도 될 정도로 좌우가 같네요. 자, 면을 선택하고요. 그 다음에 모서리를 선택하면 자, 이쪽이 30도가 되겠고요. 이 상태로 적용. 아, 잘못한 게 있어요. 거리가 2mm라고 했는데 1mm로 했네요. 적용. 그죠? 자, 여기는 수정해야 되겠죠. 여기 수정, 모따기 네 번째 요거 수정하겠습니다. 피처 편집. 여기는 각 거리가 2mm라고 했었어요. 수정이 됐죠? 자, 그 다음 여기 해보겠습니다. R2, R 0.5. 못 깎기죠. 못 깎기. R2. 여기가 R 2mm 적용. 그 다음에 0.5mm 요거 적용 되었습니다. 그리고 취소 안 해도 되겠지만 뭐 이동 중에는 헷갈리니까 일로 와서 여기 목깎기 녹화되고 있는 거 맞죠? 목깎기 0.5가 어딥니까? 여기 먼저 적용. 그 다음에 2mm 아유, 요거 선택하고요. 적용. 자, 그러면 끝났죠? 모델링 어디 달라진 거 있나요? 지금 모델링 안 한 거 있나요? 아, 모델링 안 한 거 없습니다. 모델링은 이렇게 마치겠습니다.
옆에 구멍을 뚫지 않았네요. 구멍을 한번 볼게요. KSA ISO 6411-1 A 타입이고 2/4.25. 이거 지난번에 그렸는데 다 기억하는 사람 없죠? 그러니까 KS를 한번 찾아볼게요. 주소창에 standard.go.kr을 넣고요. 검색어에 6411 넣고요. 요거네요. 자, 원문 보기 바로 클릭하면 여러분들 PC에 이거 보는 프로그램이 안 깔려 있으면 깔아야 되고요. 뭐 용량이 조금 그래도 애지간한 환경이면 지금 인벤터 돌아가고 녹화 프로그램 돌아가는데 얘가 뜨잖아요. 그래서 얘는 볼 수가 있습니다. 간략 표시 이렇게 되어 있고요. 쭉 보시면 저 표시에 해당되는 것들은 필요한 경우 이렇게 표시하고요. 자, 얘가 A타입, B타입이 있어요. 모대기가 없는 경우 이렇게 A타입이고요. 이 끝에 이렇게 모대기가 있는 경우, 자, 확대, 확대, 이렇게 끝에가 있는 경우 B타입이에요. A타입은 표시를 할 때 D2, 여기가 이제 4.
여기에 보면은 4.25잖아요. 그리고 여기가 2mm라는 거죠. T, 여기 깊이 T와 L은, 여기 L은 이제 정의되진 않았는데 여기가 이제 겹치지 않을 정도면 되고요. 여기 끝에 각도는 120도, 여기는 60도 이렇게 표시가 됩니다. 자, 그렇게 해서 한번 요거에 맞게끔 모델링을 해볼게요. 요거 60도예요. 60도 기억하시고, 여기는 4.25, 2mm, 깊이는 이게 이제 2mm니까 2mm 정삼각형에 해당되잖아요. 60도니까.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요 높이가 뭐 2보다 루트 뭐 얼마만큼 길겠네요. 그러니까 적어도 4mm 정도면 충분히 여기에 커버가 되지 않겠어요? 이게가 4mm고 여기가 또 60도인데 여기에 4.25니까 여기가 4.15, 5mm. 그러니까 여기 5mm에다가 조금 더 들어가는 한 7mm? 6에서 8mm 정도면 해당되는 구멍을, 센터 구멍을 뚫을 것 같아요. 이 표시에 해당되는 거에 보면요. 자, 그러면 그대로 한번 뚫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다 요 면에다가 새 스케치 하고요. 새 스케치하고 점을, 구멍은 동그라니까 자, 점 찍고요. 구멍을 뚫고요. 구멍의 모양은 단순한 구멍인데 요런 모양이고 깊이가 주어져 있었죠. 얘가 폭이 4.25, 그리고 여기가 6mm는 안 돼, 6mm 갖고는 안 될 것 같아요. 한 7mm 정도, 8mm 정도, 8mm로 합시다. 8mm 정도. 그 다음에 여기가 2mm는 되는데 여기는 120도였죠. 118도는 이제 드릴이고 얘는 120도로 하기로 했고요. 얘는 각도가 60도, 60도 이렇게 하기로 했죠. 삼각형이니까. 그렇게 해서 확인. 자, 확인됐습니다. 예쁘게 구멍이 뚫렸고요. 반대쪽도 한번 뚫어보도록 할게요. 반대쪽. 얏, 얏. 자, 확대하고 여기에다 새 스케치. 새 스케치는 점만 가볍게 찍어주시고요. 점 찍은 상태에서 구멍을 하겠다라고 하면 얘가 딱 알아듣죠. 방금 전에 설정했으니까 그대로 확인하면 확인이 되죠. 됐죠? 자, 정면도 회전하고 우측면도 이렇게 해서 예쁘게 확인되었습니다.